롱기누스 갈 거예요?
그거 안 하면 창피오라 하는 이유가
핑크 나오나? 롱기누스 스탯을 안 봤는데요? <laughs> 쇼도 있고 펠릭스요.
창 누가 써 그러면?
아니 스증을 가야 되는데 피오라가 롱기누스 스탯에 스증이 없어요. 그거 끼면 오히려 약해질걸요? 얘가 펠릭스, 얘 때문에 롱기누스 너프 먹었어요. 얘밖에 안 쓰는데 얘가 좋아가지고. 피오라 롱기누스 안 간다니까요.
나는 가.
<laughs> 개수가 없잖아요, 개수가.
나는 가 근데.
그 스킬이 약해진다니까요.
나는 강해지는 기분 들어.
그래서 그거 들고 이겨봤어요? 그 1등도 못해요 그냥. <laughs>
1등 하려고 하는 거야 게임을? 게임이란 무엇인가? MMORPG잖아.
이건 MMORPG가 아니에요.
내가 원하는 캐릭터를 성장시키고 레벨업 시키고 아이템을 맞추는 게 MMORPG지. 내가 피오라가 된 듯한 느낌이 들면 그게 롤플레이 아닐까? 니도 오늘 니 하고 싶은 거 한다 했다. 나도 오늘 내 하고 싶은 거 할 거야.
아니 그거랑 다른 거잖아요. 그거는. 아니 개수가 없다고.
니가 말하는 건 낭만이 없어.
그것도 낭만 없어요.
자, 롱기누스는 낭만이야. 이름만 들어도 롱기누스 하나하나마다 낭만이 깃들어 있잖아. 아, 야, 써봐야 돼. 아이고, <laughs> 좋됐다. 써봐야 되는데, 씨.
써볼게요.
잘했다 잘했다. 핑님도 잘했다.
이거 존나 쓰네, 그냥. 너무 사기인데, 이거?
사기니까 계속 너프 먹죠 얘가. 걔는 돈 모아서 첫 팩으로 롱기누스 나오면 됩니다.
아, 마음에 드네, 그거. 이게 캐릭터지.
아, 이거
롱기? 합법 롱기 처음인 것 같아.
합법 롱기.
아무도 안 말리는 롱기.
진짜 롱기.
진짜 가짜가 어딨어. 롱기 쓰면 다 롱기시지.
피오라는 가짜입니다.
뭐 가짜야.
<laughs> 피오라는 AD 개수가 없다고요. <laughs> 그리고 airborne 뛰어야 저 금강이 터지거든요. 그래야 좀 덜 아픕니다.
피오라는 이렇게 복잡한 애가 아니었는데.
피오라는 오히려 더 힘들지 않아요? 스킬 다 맞춰야 돼서. <laughs> 그걸 롱기누스를 포기하세요.
이런
트라이던트를 가세요.
트라이던트 이름 멋없잖아. 약간 바다 짠내 날 것 같고 미역 붙어있을 것 같고
아니면 유성창 이런 거 가세요.
약간 방사능 붙어있을 것 같아. 우주 방사능.
롱기누스는 피비린내 나는데요.
예수님의 피잖아. 그건 예수님의 피.
그 예수님 죽인 창이잖아요. 기독교인 사람들이 보면 거품 문다고요.
와, 예수님 피. 와, 예수님 피 쩐다 이러면서 좋아하지.
그거 광신도 아님?
<laughs>
이번에는 핑님 몰아주기 해야겠다.
몰아주기 또 제 전문이죠.
바이크 몰아주기 이런 거 말고.
법?
이 새끼 바로 <laughs> 바로 바이크 짚는 거 봐. 나 알았다 이제. 피오라.
몰랐다.
피하고 오라잖아. 피 냄새나는 오라를 진동시키는 거야. 그래서 피오라가 롱기누스를 할 수밖에 없어.
사실 펠릭스 아니고 피엘릭스임.
지랄로.
<laughs> 님도 지랄노.
<laughs> 야, 나보다 더 심하잖아 그거.